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지난주에 대학생이 되어봤었죠?
네.
오늘 뭐 하러 온 것 같아요?
회사 같아, 그치?
이건 무조건 회사야.
맞습니다.
나이스.
오늘의 미션! 내가 가고 싶은 회사에.
내가 가고 싶은 회사를 들어가기 위해 자기소개서 써보기 and 면접 준비. Oh my God!
김치.
믿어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아, 이거 나 회사 안 들어갈 거야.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저보다 많아요, 연봉이.
오늘도 미션 성공하길.
너 첫 번째 미션 실패했잖아.
아이, 진짜 조용해.
근데 자소서 쓰는 거랑 면접 같은 거 어렵지 않나요?
아, 우리 둘이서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서 도와주실 분을 구했어요. 코칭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네요.
안녕하세요. 시윤이랑 범수 취직하고 싶어요?
네.
취업 잘할 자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왜 <laughs> 시윤이 왜 자신이 없어?
잘 못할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왜?
그래도 도전해봐야 돼. 만약에 어른 되면 진짜 이런 걸 써야 되잖아요. 그럼 쌤이 지금 팁을 알려주실 수 있어요.
그럼 그래서 우리 범수랑 시윤이가 멋진 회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믿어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가봅시다. 오케이. 친구들, 선생님 제일 처음 봤을 때 선생님에 대해서 어떤 거 알아보고 싶었어요?
성격?
이름, 좋아하는 거.
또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만날 때도 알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회사에서 사람 뽑을 땐 알고 싶은 게 더 많겠죠.
싫어하는 거. 다 알고 싶어요. 많아요.
그래서 자기소개를 쓰는 거고 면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관문, 제일 처음에
국어! 자기소개서!
그렇지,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 이거 왜 이렇게 많지? 인적사항, 성명. 이거다. 입사 후 포부가 뭐지?
나의 꿈, 우리 회사에서 어떤 걸 이뤄낼 수 있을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꿈은 커야 해. 너무 큰가?
시윤이의 꿈은 구독자가 3조. 세계 인구가 70억 명밖에 없는데 3조를 어떻게 봐? <laughs> 외계인도 다 봐야 돼?
외계인, 외계인.
야, 그러면 세계 최고가 아니라 우주 최고네?
네! 꿈은 커야 해. 끝.
우리 시윤이 다 했어. 제대로 한번 썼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대로 안 됐고, 제대로 안 됐고, 제대로 안 됐고.
<laughs> 제대로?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시윤 지원자, 김범수 지원자 자기소개서도 접수가 됐습니다.
야! My God!
잘했어요.
Strange!
자, 그러면은 실제로 입사할 때 면접에서 나오는 문제들을 좀 가져왔어요. 자, 첫 번째 문제. 맨홀 뚜껑이 둥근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 해볼게요.
범수?
맨홀 뚜껑이 막 네모나고 세모같이 생겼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밟았을 때 뒤에서 이렇게 뚜껑이 열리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다.
아, 나 진짜 모르겠어.
그러니까 틀린 대답을 하는 게 낫지, 면접에서 대답을 안 하면 더 안 좋은 점수를 받아요.
막 별 모양이거나 하트 모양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기본 모양으로.
모범 답안을 공개하겠습니다. 원은 어떻게 돌려도 똑같은 방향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돌려 껴도 떨어지거나 잘못 맞지가 않는 거죠.
아,
아, 나 바보네.
다음 문제.
차가 주차된 곳의 숫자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맞추지?
나 왜 정신줄 자꾸 놓는데? 아, 이거 나 회사 안 들어갈 거야.
<laughs> 시윤이 포기!
87입니다! 이건 무조건 87입니다. 거꾸로 돌려보면 86, 87, 88, 89, 90, 91.
와, 니 천재구나!
나이스! 한 문제 맞췄다!
아, 야, 김범수 지원자는 이제 합격에 가까워졌어요. 다음 문제. 자, 3890은 3, 1543은 0, 2707은 1, 8988은 7.
아, 저 찾았어요. 0000을 잘 봐.
그러니까 이제 취업 잘하려면 책도 평소에 많이 읽어야 돼.
야! 대박!
대박!
여기 안에 동그라미가 8에 2개, 여기 하나.
그렇지. 정답은 3개다.
3개, 3.
시윤 지원자가 너무 대답을 잘해줬는데 정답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그 정답에 접근했는지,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그 생각의 과정을 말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요즘 면접은 컴퓨터도 봐준다.
엥?
AI 면접실에서 이제 면접을 진행해 볼 건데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봅시다. 자, 공부가 이쪽에 놓고
시작할까요?
네.
잘할 수 있어?
네!
오케이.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laughs> 저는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시대회와
이런 글짓기나 그림 그리기 대회에서 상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습니다.
작가도 꿈이기도 하고 조석이란 분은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만화 작가입니다. 전시. 뭐야? <laughs> 뭐지?
또 머리를 잘 써야 돼요.
우수?
A, A, A.
오!
오, 대박.
예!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11살 오시윤입니다. 어머, 어떡해, 나.
어떻게 이런 거 하면 돼? 그렇지.
저는 4살 때부터 발레와 스포츠 댄스.
계속 상을 받아오고 그랬습니다.
최근 A씨가 당신을 흉보고 다닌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A군에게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입장을 바꿔 생각하면 어떠겠냐고 말해볼 것 같습니다. 완전 간단해.
두 개 다 터졌어. <laughs> 오, 우리 시윤이도 A 우수. 와, 합격인데 이 정도면? 지금부터는 실제 면접, 실제 사장님과 실제 면접을 할 건데, 그러면 지금 바로 면접하러 가볼까요?
네.
무서운 면접관님 만나러 가볼까요? 자,
고고.
고고!
여기 계신 분은 디지털 콘텐츠 제작사의 대표이신 정성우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먼저 우리 김범수 지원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열심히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11살 오시윤입니다. 꼭 뽑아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범수 친구는 좌우명이 노력도 해보지 않고 포기하는 건 바보다 이렇게 써 있는데 이유가 있나요?
노력하는 사람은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다. 제 꿈이 만화 작가인데 작가가 되기 위해서 매일 그림을 그리거나 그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윤이 같은 경우는 단점이 행동이 느리다.
근데 엄마가 행동이 느리다고 맨날 혼나가지고.
범수님께서는 똑같이 행동이 굼뜨시네요. 두 분 굼뜨신 두 분이 오셨네.
네네.
네.
밥 먹는 게 조금 많이 느려서 최대한 빨리 먹어보려고 노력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체하잖아요.
2시간에서 1시간을 먹기 때문에 조금, 네, 그래서 1시간이나 30분으로 줄이고 있어요.
밥 한 끼를요?
회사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내 바로 위에 상사 혹은 사수 나쁜 행동을 해요. 예를 들어서 회사의 돈을 뒤로 빼돌린다든지 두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 것 같아요?
직원들을 챙기지 않고 나쁘게 행동을 하니까 그 회사에게 화를 내고 아예 나가버릴 것 같아요.
회사에서 정말 필요한 사람이라서 회사에 위기가 오면 어떡하죠?
위기가 오면은 제가 다시 잘 뽑아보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상황 하나 드릴게요. 맨날 약속 시간에 늦는 친구가 있는데 또 30분 늦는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제 그랬을 때 그 친구한테 뭐라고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집이 멀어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아예 회사에서 재워버릴 거예요.
근데 또 늦잠 자서 또 늦어요.
그냥 바로 들어가서 발로 차버리면 돼.
아, 발로 찬다고요? <laughs>
자기소개서에다가 희망 연봉 써주셨는데 솔직히 저보다 많아요, 연봉이. <laughs> 네, 저보다. 네, 시윤님께서도 1억 쓰셨고, 네, 범수님께서 1억 2천 썼는데
한 달에 1,000만 원으로 제가 정해놨습니다.
나의 몸값은 한 달에 1,000만 원이다. 그러면은 시윤님께서는 왜 1억이라고 써놨을까요?
그냥 찍었어요.
기준이 있을까요? 아, 찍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저도 그냥 찍어가지고 100만 원 드려도 돼요?
네, 네.
아, 채용합시다.
네.
<laughs> 예, 이분은 합격.
합격.
오케이.
이렇게 웹툰으로 따지자면 1억 2천만 원의 일을 하려면 어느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웹툰을 한 5개 이상은 돼야 할 것 같은데
한 달에 5편 채용합시다. <laughs> 이분도 채용합시다.
<laughs> 두 분은 이제 디지털 컨텐츠에 관심 많잖아요. 평소에 즐겨보는 유튜버나 좋아하는 유튜버 있어요?
총 몇 명이라고 개그 만화를 그리셔서
난 살이 안 쪘는데 왜 살쪘다 그러니? 그런 채널이 있어요.
아, 네.
그런 분이세요.
네.
그렇죠.
아.
예.
창조 크리에이터 자신 있습니다!
영상 편집 맡기만 주십시오.
오, 아, 패기가 아주 좋아요.
뭐 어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저희 회사랑 찰떡으로 잘 만든 분들이 지금 오셔가지고 되게 기쁘고요. 네, 이제 출근을 하시는 걸로.
대박!
또 드리겠습니다. 악수 한번 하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취직했어요! <laughs>
취직의 증표야. 자소서 쓰고 AI 면접 보고 실제 면접 보고.
진짜 우리 한 게 많았다.
Oh my God. 김치.
김치. <laughs> 자소서 쓰면서 내 11년 인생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김치.
나의 단점도 알고 장점도 다시 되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엄마 아빠 되게 대단한 것 같아.
우리 회사 가면 뭐 해보고 싶어?
컴퓨터로 작업할 즈즈즈 하고 막.
나도 파워포인트는 하고 싶어. 내가 할 줄 모르거든? 한번 배워보고 싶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
회사 가자! 신입사원 오시윤.
김범수입니다. 오, 신기하다.
역시 회사는 어렵군.
회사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안녕!